첫 번째, 밴드 triceps extension. 밴드를 양끝에 잡은 후 어깨 넓이로 다리를 벌린 후 제자리에 서줍니다. 밴드를 잡은 손을 상체 뒤쪽으로 향하게 잡은 후 위로 쭉 펴주세요. 팁! 팔꿈치가 흔들리지 않게 고정 후 진행합니다. 두 번째, 밴드 arm curl. 밴드의 양끝을 잡은 후 발바닥 중앙에 밟고 손목에 밴드를 1, 2회 감아줍니다. 가슴을 들어 팔꿈치를 양옆에 고정시킨 후 앞으로 90도 접어줍니다. 팁! 팔꿈치가 구부려지기 전부터 다시 직각이 되기 전까지를 반복 진행합니다. 세 번째, 밴드 shoulder press. 밴드를 양손에 일정하게 잡은 후 발바닥 사이로 밴드를 밟아주세요. 밴드는 팔 뒤쪽으로 향하게 잡아주시고 어깨를 90도까지 내린 후 위로 쭉 올려주세요. 팁! 팔꿈치가 움직이지 않게 주의하여 진행합니다. 네 번째, 밴드 side lateral raise. 밴드를 양손에 일정하게 잡은 후 발바닥 사이로 밴드를 밟아주세요. 가슴을 들어 고정시킨 후 밴드를 잡은 손을 양옆으로 올려줍니다. 팁! 수평이 되기 전까지 올리며 반복을 수행합니다.